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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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ing to the Lord. Yes, yes, I am praising God. Savior Jesus gives me life, saving all of us. Yes, yes, I am praising God. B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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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 marching to the world. Yes, yes, I am very strong. Mighty Jesus holds our hands, marching with a song. Yes, yes, I am very strong.
자, 이름을 교과서 맨 앞쪽에 써주세요. 무더운 이 여름 성경학교에 기쁜 마음으로 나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해요. 오늘 날씨가 어때요? 너무 덥죠? 이런 무더운 날씨엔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좋아하나요? 여기 교과책에 맛있는 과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어떤 과일들이 보이나요? 과일에 낱말이 적혀 있는 것이 보여요. 아래 바구니에 빈칸이 보이죠? 나무에 달린 과일에 적힌 글자를 보고 아래 빈칸 열매에 같은 단어를 적어보세요. 어떤 단어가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자, 교과서 뒤쪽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자, 완성되었나요? 선생님과 함께 따라 읽어볼게요. 말씀으로 선택하는 어린이. 여러분은 선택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예를 들어 마트에 있는 장난감 코너에 가서 마음에 드는 장난감이 생기면 엄마한테 뭐라고 말하죠? 엄마, 나 이걸로 정했어요. 라고 하죠? 이것이 바로 선택이에요. 여러 가지 중에서 필요한 것을 골라 정하는 것을 말하죠. 우리는 매일 매순간 선택하며 살아요. 무엇을 먹을지, 입을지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최고의 선택을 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어떤 분인지 알고 있나요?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며 어떤 것을 선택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1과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 구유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청년으로 자라 침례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야 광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셨어요. 이제 곧 많은 사람을 구원할 중요한 일을 시작하셔야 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사탄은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일을 방해하려고 했어요. 사탄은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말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40일을 굶으신 예수님께서는 배가 무척이나 고팠지만 사탄이 시험하는 것을 아시고 성경 말씀으로 사탄에게 대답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번에 사탄은 예수님을 높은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라. 겁날 것이 뭐가 있느냐? 성경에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자신을 시험하는 것을 아시고 성경 말씀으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라고 대답하셨어요. 사탄은 세 번째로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이번에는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과 많은 보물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으로 대답하셨어요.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셨으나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은 말씀으로 싸우시는 예수님을 이길 수 없어 두려워하며 떠나갔어요. 예수님은 사탄의 유혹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의지하는 어린이들을 지켜주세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같은 시험을 겪을 때가 자주 있어요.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앞에 있거나 재미있어 보이는 게임기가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그것들을 이길 힘이 우리에게 있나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미로를 통과해 볼 거예요. 유혹거리를 만날 때 나는 하나님을 선택할래요! 라고 외치면서 그 유혹들을 물리쳐 볼게요. 36페이지 교과책에 사람 그림을 오려줍니다. 예쁘게 오려주세요. 선에 맞추어 접고 클립을 끼워줍니다. 종이 뒷면에 자석을 놓고 클립을 끼운 종이를 세워서 준비해줍니다. 자석을 살살 움직여서 미로를 탈출하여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유혹들을 뿌리치고 예수님께로 잘 도착했나요? 가끔 유혹에 빠질 때도 있었지만 예수님께로 잘 도착할 수 있었어요. 사탄의 시험거리는 실로 대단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더 대단하신 예수님께서는 유일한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사탄의 시험으로부터 승리하셨어요. 사탄은 우리가 연약할 때, 괴로울 때를 잘 알고 찾아와 유혹을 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강력하고 하나밖에 없는 무기가 있어요. 그것이 어떤 무기라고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때만 사탄의 유혹에서부터 이길 수 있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한 예수님의 이야기에 대해 배웠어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과책을 펴서 함께 알아봐요. 그림이 네 가지가 있어요. 무슨 그림이 있나요? 눈, 생각하는 머리, 행동, 입술.
눈은 아름다운 천연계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을 수 있도록 연습해요. 생각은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좋은 생각을 하도록 연습해요. 행동. 하나님과 예수님처럼 남을 돕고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행동하도록 연습해요. 입술은 거칠고 예의 없는 말이 아닌 사랑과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아름다운 말과 찬양을 하도록 연습해요. 네 가지 방법 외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배운 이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겠나요? 함께 팽이를 완성해보고 하나님을 선택할래요 라고 외치며 팽이를 돌려볼게요. 지금 우리가 가진 힘으로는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과 같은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시험과 유혹이 올 때 우리는 내가 어떻게든 그 시험을 이기려고 내가 무언가를 해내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라고 말씀하세요. 앞으로 우리는 이런 유혹을 당할 때 어떤 선택을 할 것 같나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선택함으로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유치반 어린이들 되길 바랄게요.
예수님처럼 살래요. 말씀을 따라 순종해. 예수님처럼 살래요. 말씀을 따라 승리해. 내 생각 대신, 내 느낌 대신 예수님처럼 말씀대로 기록된 그대로. 예수님처럼 살래요. 말씀을 따라 순종해. 예수님처럼 살래요. 말씀을 따라 승리해. 내 생각 대신, 내 느낌 대신 예수님처럼 말씀대로 기록된 그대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택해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멋진 어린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